수용재결 신청 방법 심층 분석. 수용재결 신청의 개념과 기본 원리. 수용재결 신청은 공익사업 시행을 위한 토지 수용 과정에서 사업 시행자와 토지 소유자 간의 협의가 성립하지 않을 때 강제적 수용을 위해 토지수용위원회에 재결을 요청하는 절차입니다. 이는 공익사업의 원활한 추진과 토지 소유자의 재산권 보호라는 상반된 이익을 조화시키는 핵심적인 법적 장치입니다. 수용재결 신청의 전제조건. 사업인정 요건. 수용재결 신청의 첫 번째 전제조건은 해당 공익사업에 대한 사업인정이 고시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업인정은 사업시행자에게 토지 수용권을 부여하는 핵심적 절차로 사업인정 고시 이전에는 수용재결 신청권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업인정 이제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개별 법령에 따른 인허가나 승인이 있어야 토지 수용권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도시개발법에 따른 개발구역 지정, 택지개발촉진법에 따른 택지개발계획 승인 등이 있으면 별도의 사업인정 절차 없이도 수용재결 신청이 가능합니다. 협의 불성립 요건. 사업시행자는 수용재결 신청 이전에 반드시 토지 소유자 및 관계인과 손실보상에 관한 협의를 거쳐야 합니다. 이 협의 과정에서 합의에 이르지 못하거나 협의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해야만 수용재결 신청이 가능합니다. 협의가 성립하지 않은 경우란 보상금액, 보상방법, 보상시기 등에 대해 당사자 간 합의에 도달하지 못한 상태를 의미하며, 협의할 수 없는 경우란 토지 소유자의 소재불명, 의사능력 결여 등으로 협의 자체가 불가능한 상황을 말합니다. 수용재결 신청권자와 신청기간. 신청권자의 원칙. 수용재결 신청권은 원칙적으로 사업시행자에게만 인정됩니다. 토지 소유자나 관계인은 직접적인 수용재결 신청권이 없으며 다만 사업시행자에게 수용재결 신청을 청구할 권리만을 가집니다. 이러한 구조는 공익사업의 추진 주체인 사업시행자가 수용 절차를 주도하되 토지 소유자에게는 간접적인 신청 촉구권을 부여하여 균형을 맞춘 것입니다. 신청기간의 제한. 수용재결 신청은 사업인정고시가 있는 날로부터 일 년 이내에 해야 합니다. 다만 개별 법령에서 별도의 기간을 정한 경우에는 그 기간을 따릅니다. 예를 들어 도로법, 하천법 등에서는 사업기간 내에 재결 신청을 할 수 있도록 규정하여 일 년 제한을 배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간 제한은 토지 소유자의 법적 불안정성을 조기에 해소하고 투기적 지가 상승을 방지하기 위한 정책적 고려에서 설정된 것입니다. 수용재결 신청서 작성 요령. 필수 기재사항. 수용재결 신청서에는 다음 사항이 반드시 기재되어야 합니다. 신청인인 사업시행자의 명칭과 주소, 공익사업의 종류 및 명칭, 사업인정의 근거 및 고시일, 협의에 따른 취득 및 사용 현황, 수용하거나 사용할 토지 등의 현황, 수용할 토지에 있는 물건의 현황, 보상액 및 그 명세, 사용하려는 경우의 사용 방법과 기간, 토지 소유자 및 관계인의 성명과 주소, 중앙토지수용위원회와의 협의 결과, 수용 또는 사용의 개시 예정일 등이 포함됩니다. 첨부 서류의 구비. 수용재결 신청 시 다음 서류들을 첨부해야 합니다. 토지조서 또는 물건조서 각 일부, 협의경위서 일부, 사업계획서 일부, 사업예정지 및 사업계획을 표시한 도면 각 일부가 기본 첨부 서류입니다. 보상금을 채권으로 지급하려는 경우에는 해당 증명서류와 채권, 상세 내역을 적은 서류도 첨부해야 합니다. 중앙토지수용위원회의 의견서도 필수 첨부 서류 중 하나입니다. 이는 사업의 공익성과 수용의 필요성에 대한 사전 검토를 통해 재결 과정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한 조치입니다.
관할 토지수용위원회의 결정. 중앙토지수용위원회 관할. 국가 또는 시도가 사업시행자인 사업, 수용 또는 사용할 토지가 두 개 이상의 시도에 걸쳐 있는 사업, 그 밖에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업의 경우 중앙토지수용위원회가 관할합니다. 중앙토지수용위원회는 국토교통부 소속의 준사법적 행정기관으로 천구백육십이 년 설립되어 토지수용과 관련한 재결, 사업인정, 행정심판 등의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지방토지수용위원회 관할. 중앙토지수용위원회 관할에 해당하지 않는 사업의 수용재결은 지방토지수용위원회가 담당합니다. 지방토지수용위원회는 각 시도에 설치되어 해당 지역의 토지수용 사건을 처리합니다. 수용재결 신청의 청구제도. 토지 소유자의 신청 청구권. 토지 소유자와 관계인은 사업인정고시 후 협의가 성립하지 않았을 때 사업시행자에게 서면으로 재결 신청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는 토지 소유자가 법적 불확실성을 조기에 해소하고자 할 때 활용할 수 있는 중요한 권리입니다. 특히 사업시행자가 장기간 협의를 지연하거나 협의 성립 가능성이 없음이 명백한 경우에는 협의기간 종료 전이라도 재결 신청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사업시행자의 신청 의무. 사업시행자는 토지 소유자로부터 재결 신청 청구를 받으면 그 청구를 받은 날부터 육십 일 이내에 관할 토지수용위원회에 재결을 신청해야 합니다. 이는 강행규정으로 사업시행자가 자의적으로 거부할 수 없습니다. 만약 사업시행자가 이 기간을 넘겨서 재결을 신청하면 지연된 기간에 대해 법정 이율을 적용한 가산금을 보상금에 추가로 지급해야 합니다. 수용재결 신청의 특수한 제한사항. 민간사업의 특별요건. 일부 민간주도 공익사업의 경우 추가적인 수용요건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산업입지법에 따른 산업단지 개발사업에서는 개발구역, 토지 면적의 오십 퍼센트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를 확보한 후에만 수용재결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도시개발법상 도시개발사업에서도 사업부지 면적의 일정 비율 이상 취득이나 토지 소유자의 일정 수 이상 동의 등을 수용권 발동 요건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신청 배제 사유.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수용재결 신청이 배제되거나 제한됩니다. 재결 대상이 아닌 사항, 즉 수용 대상이 아닌 권리나 재산에 대한 신청, 중앙토지수용위원회 협의 절차를 이행하지 않은 경우, 사업기간을 초과한 신청, 토지 또는 지장물의 세목이 고시되지 않은 경우 등입니다. 또한 부당한 목적이나 투기적 의도가 명백한 경우에도 신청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수용재결 신청 후 절차. 열람 공고 절차. 토지수용위원회가 수용재결 신청을 접수하면 신청서 및 관계서류의 사본을 토지 소재지 관할 시군구청장에게 송부하여 십사 일 이상 공고 및 열람하도록 합니다. 이 기간 중 토지 소유자 및 관계인은 수용 신청 내용을 확인하고 의견서를 제출할 수 있습니다. 의견서에는 보상가격, 잔여지 수용 청구, 물건의 누락, 기타 권리주장 등을 구체적으로 기재해야 합니다. 감정평가 및 재결. 토지수용위원회는 협의 시 참여했던 감정평가법인을 제외한 두 개 감정평가기관에 평가를 의뢰하여 보상액을 산정합니다. 이후 위원회 심의를 거쳐 수용재결을 내리게 됩니다. 재결서에는 수용할 토지의 구역, 손실의 보상, 수용의 개시일, 기타 법령에서 정한 사항 등이 포함됩니다. 수용재결 신청의 실무적 고려사항. 적정성 검토. 수용재결 신청 전 사업시행자는 다음 사항들을 철저히 검토해야 합니다. 사업인정고시의 적법성, 세목고시 내용과 신청서 내용의 일치성, 사업기간 내 신청 여부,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의견 청취 절차 이행 여부, 신청 토지 내역의 정확성, 감정평가 시점의 적정성, 보상계획 공고 및 개별 통지 이행 여부 등을 종합적으로 점검해야 합니다.
협의의 적정성 확인. 수용재결 신청일 기준으로 협의평가서의 기준 시점이 일 년 이내인지, 협의기간을 삼십 일 이상 가졌는지, 의무적 보상협의회 설치 개최 여부 십만 제곱미터 이상이고 토지 소유자가 오십 인 이상인 경우, 소유자 미상인 경우, 공고, 공시송달 시행 여부 등을 확인해야 합니다. 권리관계의 정확한 파악, 지상권 구분 지상권 등이 있는 경우 별도 평가 여부, 협의평가서상 비교표준지의 적정성, 기타 권리관계의 정확한 반영 여부 등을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수용재결 신청의 법적 효과와 한계, 강제취득의 법적 근거. 수용재결이 확정되면 사업시행자는 보상금을 지급하거나 공탁함으로써 토지에 대한 원시 취득을 하게 됩니다. 이는 기존 권리관계와 무관하게 깨끗한 소유권을 취득하는 강력한 효력을 가집니다. 권리구제 수단. 수용재결에 불복하는 당사자는 재결서를 받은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이의재결을 신청하거나 구십 일 이내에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이러한 불복 절차는 사업의 진행이나 토지의 수용을 정지시키지 않습니다. 수용재결 신청 방법은 공익사업 추진의 핵심적 절차로서 사업 시행자와 토지 소유자 양측의 권익을 균형 있게 보호하면서도 공익사업의 효율적 추진을 도모하는 정교한 법적 장치입니다. 성공적인 수용재결 신청을 위해서는 법령상 요건의 정확한 이해와 치밀한 사전 준비가 필수적입니다. 당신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